구독해주세요. 하트뽕.
어, 뭐야?
달려 456번.
뭐야? 오징어 게임이야? 멈춰, 멈춰! <laughs> 안 돼, 얘들아! <laughs> 너무 무서워! 뭐야, 이 끔찍한 게임은!
오징어 게임이잖아. 끝까지 남아서 상금을 타갈 거야. 어, 시작됐다. 나 좀 이따가 출발하는 거지. 출발, 출발.
사망하셨습니다.
아, 뭐야?
호호호, 아니 이렇게 못해서 상금이나 타겠어?
갑자기 레드 라이트라고 한다고.
그걸 예측할 줄 알아야 진정한 오징어 게임이지. 잘 보라고. 간다! 자!
뭐야, 시작하자마자 죽냐, 시방.
오징어 게임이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주겠어. 잠깐 멈췄다가 출발. 멈춰 멈춰. 그렇지, 미리 예측하는 플레이. 레드 라이트를 미리 예측할 줄 알아야 된다고. <laughs> 그린 라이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응, 다들 잘 가고.
와, 꿈토이 잘한다.
그럼 그럼 당연하지. 다 왔지 다 왔지. <laughs> 앞에 친구야, 그렇게 성급하면 죽는다고. 야, 이제 멈춰. 그거 보라고. 아이고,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. 침착하게 마음을 비우고 단독 선두 되시겠습니다. <laughs> 통과가 눈앞이라고. <laughs> 들어와서 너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건 아니라고.
<laughs> 뭐야, 잘한다며.
<laughs> 마지막까지 침착함을 잃지 말라고. 내가 일부러 몸소 보여준 것뿐이라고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<laughs> 자, 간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라떼는 말이야, 어렸을 때 동네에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엄청 많이 했었다고. 멈춰 멈춰. 거의 다 왔다. 이제 지금부터 침착해야 돼.
맞아, 급하게 들어갈 필요 없다고.
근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.
헉, 하지만 10초 남았다고. 마지막까지 가자. 통과. 우와, 이거 보라고. 돈 쌓이는 거 보라고.
우리 끝까지 승리해서 이 돈 다 따가도록 하자.
좋아 좋아. <laughs> Let's go. 꿈토이와
꿈양이.
어, 이거 뭐야? 줄다리기다. 이건 내가 사정없이 잘 땡긴다고. 땡겨, 땡겨, 땡겨. 땡겨, 땡겨. 야, 왜 이렇게 딸려가냐? 제대로 힘을 한번 써보자고. 오케이. 왜 이렇게 땡기는 거지?
조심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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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밸런스가 안 맞잖아. 야, 야, 나 제일 앞에서 죽을 것 같다고. 다들 뭐해? 빨리 땡기라고.
줄다리기 안 해봤어? 줄 손을 꽉 쥐고 잡아당기면
나와봐, 나와봐, 얘들아.
오, 대랑이 등장!
내가 힘으로 다 땡겨버릴 테니까.
와, 대랑아 화이팅!
화이팅!
대랑아, 근데 힘이 너무 세. 좀 풀면서 하라고.
응? 아하, 적당히 땡겨야 되는구나. 니들은 내 한 손으로도 다 땡길 수 있다고. <laughs> 이리 오렴.
<laughs> 쟤네들 완전히 다 딸렸다.
가볍게 성공. <laughs> 드디어 통과했다고. 오징어 마스터 꿀잼. 꿈토이. 돈이 점점 쌓이네.
헉, 이거는 죽음의 유리다리야.
맞아. 오른쪽 왼쪽 한 곳은 밑으로 떨어져서 죽게 되어 있다고.
헉, 진짜?
맞아. 오른쪽 왼쪽 중에 어디가 빠질지 모른다고. 헉, 저거 보라고. 응, 잘 가고. 나는 이쪽으로 간다. 아!
아, 뭐야, 꿈토이. 사람이 운이 좋아야지.
<laughs> 네가 해봐. 잘 되는지.
사람이 천운을 타고났다면 결코 떨어져 죽을 수 없다고. 나는 나의 천운을 믿는다. 출발! 어씨, 아! 이번에는 기필코 성공하고 말겠어. 전략은 뒤따라가기 전략. <laughs> 아우, 오, 기다려 기다려. 먼저 보내고, 오, 따라가는 거지. 그렇지, 잘 가고. <laughs> 나는 성공.
뭐야, 시방아. 운명에 따른다며.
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재밌게 보고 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.
어머, 이건 달고나잖아. 내가 이 모양대로 정말 잘 판다고. 어, 뭐야? 게임이 왜 이래? 살살. 어? 뭐가 이렇게 올라가?
뭐야, 꿈양아. <laughs> 잘한다며.
이상하네. 어, 깨졌다. 야, 잠깐만. 으아! 와, 달고나다.
캐, 달고나 어렸을 때 많이 했었지, 시방.
와, 재밌겠다. 달콤달콤 맛있기도 맛있고.
그럼 이런 달고나는 어때?
야, 뭐야. 뽀로로잖아.
아, 내 눈!
이런 달고나도 있다고.
아하, 뭐야. 너무 예쁘잖아.
뭔 소리지?
짜잔.
어, 뭐지?
멸종된 크롱.
자, 그럼 실력 발휘를 해볼까? 선을 따라서 쭉 가자.
어? 근데 왜 이렇게 삐뚤삐뚤해?
뭐야. 생각대로 잘 되지 않아. 왜 이러지?
헉, 깨질 것 같은데?
그래도 크게 벗어나지 않았어.
크게 벗어난 것 같은데?
몰라. 그래도 끝까지 간다. 쭉 올라가서 왜 이런 거야 도대체. 자, 이제 밑으로 다시 내려가면 합격일 것 같아. 아싸, 합격이다. 어? 왜 안 떨어지지? 에잇?
헉, 조심하라고!
아저씨, 아저씨, 다 됐잖아요. 빨리 합격 달라고요. 헉, 이게 뭐야? 으아!
뭐야, 꿈양아.
아, 깜빡했다 내가. 달고나를 할 때는 침을 묻혀야 된다고. 이렇게 침을 묻혀서 <laughs> 더러워도 할 수 없다고.
아, 더러워!
내 비법이거든. 침을 묻혀놨으니까 이번엔 한 방에 똑 떨어질 거야. 호, 거의 다 했다. 마지막까지 차분하게 쭉 연결하면 완성! <laughs> 합격!
어? 딱지치기다. 어렸을 때 딱지치기 정말 많이 했었는데. 자, 그럼 한번 쳐볼까? 에이! 헉! 공유 오빠 얼굴이 왜 이래?
<laughs> 뭐냐, 시방.
어허허. 너는 얼마나 잘 치나 보자. 호호호호. 이리 오련. 호호호호호. 이번엔 내 차례. 오. 자, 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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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봐. 호호호호. 내 차례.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꿀잼이구요. 나 실수. 다시, 다시 한 번만 더 해. 이번엔 제대로 한다. 아싸! 이리 와, 이리 와. 빠세! 호호호. 싸대기 때리기 꿀잼. 자, 해봐, 해봐. 오호호호호호. 기싸대기. 아싸, 이번엔 내 차례. 실수다. 자, 이제 네 차례. 쳐봐, 쳐봐. <laughs> 이리 와.
쭈빼기.
<laughs> 승리.
어? 이건 또 뭐야? 저기가 마지막 엔딩인가?
시방아, 애들 다 죽었다.
그럼 내가 저까지 가면 상금을 내가 탈 수 있는 거야?
응, 그렇다니까.
아싸!
쭈빼기.
이제 마지막 도전이야! 상금 타러 가자! 장애물을 잘 피해야 돼! 특히 저 돌덩어리! 저봐! 머리가 깨진다고! 아싸 피했고 거의 다 왔다!
시방아, 화이팅!
오징어 게임의 마지막 승자는 나라고!
자, 오늘은 오징어 게임 squid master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앙꿈토띠.